그러니까 선생님이 지금 제가 아까 그렇게 그 이마에 주름, 그 다음 미간이 돌출되어 있는 거, 그 다음에 손등에 점, 그 다음에 이게 아래팔에 이런 점을 보고 기본적으로 허리랑 장이 안 좋다고 그랬는데 증상이 지금 소화가 안 되고 변비가 있으시고 있죠.
예. 예.
또 손발이 차다. 그 다음에 군대 시절에 30년 전에 허리 수술을 받았고 또 약간 2년 전에 폐 쪽으로 약간 초기 암으로 해서 수술하셨나요?
예. 예. 예, 예.
어느 쪽 암을 했을까요?
오른쪽 했어요.
네. 왜 제가 물었을까요? 제가 아까 이마가 어느 쪽이라고 주름이 사선이 더 있다고 그랬어요.
아까 예.
오른쪽.
네. 오른쪽의 의미는 어디다? 오른쪽 폐하고 간이란 얘기예요.
아,
이해하시겠어요? 그래서 이마에 주름이 지는 게 괜히 지는 게 아니다. 그래서 딱 달리 얘기하면 오른쪽 폐 쪽이 안 좋으니까 오른쪽 폐가 그게 나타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말씀을 드리려고. 허리는 어느 쪽이 안 좋다고요?
허리는 제가 오른쪽 수술 받았거든요.
네,
근데 아까 왼쪽이라고 하셨어요.
네, 왼쪽이라고 그랬어요.
예.
네, 하지만은 왼쪽이 더 안 좋다.
예. 아, 그럴지도 몰라요.
예, 왜냐면은 실제 여기 이걸로 따지면은요, 선생님 여기 근데 이걸로 따져도 왼쪽이네.
지금은. 예. 아, 그래요.
예, 선생님은 어쨌든 기본적으로 예, 척추라는 게 오른쪽 왼쪽이 있나요?
아무튼 제가 수술 받은 건 오른쪽을 제가 수술 받았고요.
척추 하나인데
하나.
아, 그 무슨 의미냐면 오른쪽 방사통이 굉장히 심해갖고 그래서 그때 제가 수술을 받은 거고.
방사통이 심했다. 그쪽으로 오른쪽 다리 쪽으로 내려가는 오른쪽 측면이 더 하다 이렇게 또 되는데 기본적으로 요 라인이 어디 라인이냐, 대장 중에서도 하행결장 라인이기 때문에 장이 그래서 변비라든지 이런 쪽이 더 있다 이렇게 보면 돼요.
예, 예. 네네. 네. 예.
그래요. 어쨌든 오셨으니까 열심히 믿고.
그 간은 뭐 특별한 질병이 있는 건 아닌데 혈관종이라고 있어요.
예, 혈관종,
예, 혈관종이 제가 있어요. 종이에서 그런데 혈관종이 있고, 치질 좀 있고, 예.
예, 여기가 있고요.
아무튼 멀쩡한 데가 별로 없어요.
자, 발을 볼까요? 발을 두 개 다 붙여보세요.
예.
똑같은 발가락 중에서도 엄지발가락이 다리 자리이기 때문에 양쪽 발톱이 다 별나게 안 좋죠, 그죠?
저는 <laughs> 발톱이
근데 지금 발톱 무접을 봤을 때는 왼쪽은 다 그렇고 오른쪽은
예. 한 개만 멀쩡할 거예요.
예, 오른쪽은 그래도 2번, 3번, 두 번째, 세 번째는 좀 멀쩡해 보이고 뭐 이런 부분들이 돼요.
예.
그래서 발끝이 다 안 좋다, 발톱 무접이 다 심하다는 얘기는 머리 쪽으로 긴장도 있고 허리가 안 좋다, 꼬리뼈가 안 좋다 의미도 되니까 그래요? 더 불편하신 증상은 있으세요?
아, 그리고 이제 팔목은 제가 10여 년 전에 한번 빙판에 넘어지면서 짚었을 때 심하게 뺐었는데, 예, 그 뒤로 이제 조금 이렇게 무리하면 계속 손목이 아픈 증상이 나타나요.
예. 예. 오른쪽 손목. 예. 예. 근데 제가요, 아까 밖에서 대기실에 있을 때 진료를 하면서 선생님 모습을 어디를 보고 제가 또 얘기를 할까 말까 했다가 아까 접어버렸는데, 왜 그러냐? 많은 얘기를 하면은요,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 신비감이 떨어져 버려요.
예.
다 안 좋다고 저러는구나. 하지만 제가 딱 보니까 우리 선생님이 엄지손가락이 어떻게 돼요? 끝마디가 구부러져 있어요. 아, 예.
엄지손가락이요?
이 손가락이 이렇게 구부러져 있더라. 근데 본인은 구부려져 있는 거를 의식을 안 해요. 못 해요. 하지만 이 손가락이 밖에 있을 때 다른 손가락에 비해서 유별나게 이렇게 구부려져 있기 때문에 이게 발목에 해당이 돼요.
아, 이건 발목이에요?
예. 발목이 다른 말은 또 허리고. 그래서 허리도 안 좋고 발목도 약하구나. 발목이 약하다는 의미는 발목을 잘 찔린다는 얘기도 되지만은 발끝으로 무좀이나 이런 쪽이 안 좋구나. 발이 시리구나.
발목도 안 좋아요. 제가 발목.
예, 이렇게 보는 거예요. 제가 놔드릴게요.
예.
예. 자, 지금 저희 한의원에 처음 오셨는데요.
예.
우선은 딱 봤을 때 저는 딱 첫인상, 첫 느낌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죠? 용한 침쟁이는 척 보면 알아야 돼요. 예, 뜸 들이면 안 된다. 예. 근데 우선이 딱 봤을 때 여기가 주름이 져 있네요. 보여요? 오른쪽 이마에 주름이 약간 사선으로 이렇게 올라가 있는 게 보인다. 여기도 있긴 하지만은 이쪽이 더 하고 또 미간이 좀 튀어나와 있다. 미간이. 그래서 미간이 돌출되어 있다. 이런 느낌이 들고요. 귀를 봤을 때 이게 귀가 약간 눌려 있어요. 이쪽이 이렇게 눌려 있다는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그럼 여기가 귓불이 머리고 여기가 척추 라인인데, 그러면 약간 이제 여기 중간에 또 점이 있어요. 중간이 신장 자리거든요. 신장 이하로 등허리 쪽으로 안 좋구나. 여기도 보시면은 양쪽 다 돼 있는데 어느 쪽이 더 접혀 있을까요? 모르세요?
저는 모르죠.
예, 사모님 어디 쪽이 더, 아니 그러니까 어느 쪽이 더 접혀 있어요?
<laughs>
여기가 더 접혔어요? 여기가 더 접혔어요? 여기가 더 접혔죠? 다수결로 하자고요. 그래서 왼쪽이 더 접혀 있기 때문에 왼쪽 허리 쪽이 더 안 좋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 선생님은 허리 쪽이 안 좋고, 또 가슴은 여기가 어디 쪽이기 때문에 오른쪽 가슴이 간이기 때문에 오른쪽 간하고 폐 쪽이 안 좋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여기 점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치료점으로 잡는다. 또 여기도 점이 있고, 그래서 여기 간으로 가는 자리예요. 허리는 어디? 여기가 지금 요 장이, 여기 장 자리거든요. 그러니까 이 장을 치료해주면은 선생님의 허리는 좋아지겠다. 이건 허리로 가는 라인.
그리고 지금 보면은 그러니까 우선은 제가 뭘 보고 진맥을 하느냐, 점을 보고 진맥을 해요. 그래서 정리를 하면은 오른쪽 이마에 요 사선으로 되어 있는 요 주름, 또 미간이 돌출되어 있는 거, 그 다음 눈 밑에 지방이 좀 두툼한 거, 여기 좀 처져 있는 거, 눈살이, 그 다음에 왼쪽 귀가 여기 주름이 접혀 있는 거, 그래서 왼쪽 허리 쪽이 더 안 좋겠구나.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오른쪽 간하고 폐, 그래서 여기에 점이 있다, 이죠. 그 다음 여기도 간으로 가는 자율신경이 흉추 한 4, 5번에 해당되는 요 자리에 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도 점이 있어요. 가운데가 머리, 오른팔인데 머리와 오른팔 사이에 점, 그래서 오른쪽 어깨, 날개 축지도 되고 경추 1, 2, 3, 4, 5, 6번, 경추 6번이 안 좋다. 경추 6번이 안 좋다는 얘기는 손목이 안 좋겠구나. 이렇게 얘기돼요. 여기도 점이 왼쪽에도 있고 왼쪽 팔에도 있는데 어떻게 돼? 오른쪽 팔에도 가운데가 머리, 오른팔이니까 오른팔에 해당이 되는 여기에 점이 있어요. 경추 6번에. 근데 여기도 보면 어디에 점이 있어요? 여기 가운데가 머리, 왼팔이니까 왼쪽 목도 안 좋다. 그래서 경추 6번 쪽이 안 좋다는 의미 속에는 그 팔꿈치 밑으로 저리다. 그래서 팔꿈치 아래쪽으로 손목 쪽에 점이 많잖아요. 여기도 점이 이렇게 있어요. 이 점이 허리에도 해당이 되고 허리 자리가 안 좋다는 의미도 되고 목이 안 좋다는 의미도 돼요. 이 라인이 점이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아, 장이 약하구나. 여기는 췌장 자리예요. 당뇨 있으세요?
아니요.
없고, 어떤 소화기나 비위가 약하구나. 장은 예민하다. 허리가 안 좋다. 오른쪽 목 어깨도 안 좋고 왼쪽 목도 좀 불편, 왼쪽 어깨도 좀 불편하겠구나. 이렇게 봐요. 선생님 어디가 불편하셨어요?
저는 소화가 안 돼서 왔어요.
소화가 안 돼서 왔어요.
네네.
그래서 제가 아까 여기가 어디라고 그랬어요? 췌장이라고 그래서 혹시나 당뇨 있으세요? 라고 얘기했어요.
예, 예.
당뇨병도 무슨 장애다? 소화기 장애다. 위장병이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위장을 치료하는 방법은 선생님의 경우는 어디를 치료해 줘야 된다고요? 여기 오른쪽 이마, 여기가 간자리이기 때문에 간을 좋아지게 하고 췌장을 좋아지게 하면서 이 하행결장 라인, 장을 좋아지게 한다. 장을 좋아지게 한다는 말의 다른 의미는 허리를 좋아지게 한다는 말의 의미도 되고, 간을 좋아지게 한다는 말의 의미는 오른쪽 목 어깨를 좋아지게 한다는 말이 돼요. 장을 좋아지게 한다. 다른 말은 허리. 예, 이해하셨죠? 위장이 안 좋다는 말의 의미는 췌장이나 간이 안 좋다는 말의 다른 의미다. 이렇게 이해할게요. 또 누워서 봐드릴게요.
예.
예.
선생님, 저처럼 이렇게 귀에 크게 있으면 이런 사람들 대부분 많잖아요.
요 점이 있는 거?
네.
어떻게 여긴 점 있는 거 어떻게 하셨어요? 뒤에도 눈이 달렸나 보다.
아니, 여기 만져보면 아는.
아, 알아요?
네.
그러니까 요 자리는 1차적으로 여기 해당되는 자리가 안 좋다는 거죠. 그러니까 왼쪽 목으로 올라가는 흐름이 안 좋다. 뒷볼을 볼까요? 여기도 점이 있네, 그죠?
네, 반대쪽에도 있어요.
예, 여기도 있고.
반대쪽에.
그러니까 실제적으로는 여기도 어디냐, 목 어깨 자리이기 때문에 양쪽 어깨가 다 안 좋은 거예요.
네. 네.
아까 우리 바깥 선생님이 얘기했잖아요, 그죠? 바깥 선생님이 어디가 안 좋다고? 뭐 여기가 안 좋다는 게 여기가 목 어깨 자리라고 그랬으니까.
여기요. 네. 여기가 붓고요. 여기가 또 부어요.
예, 거기는 발목은 허리라고 그랬으니까.
발목이 아니고요.
그 발목 안에서도 또 여기가 어디냐면은 왼쪽 등이에요.
요쪽으로 부어요.
왼쪽 목이니까.
음.
그러니까 목 어깨가 안 좋다. 그러니까 신랑이 목 어깨가 안 좋으면 사모님도 어떻다고요? 목 어깨가 안 좋다 이래 보시면 돼요. 그래서 목 어깨를 풀어주는 자리는 예, 요 자리.
잠깐만 눌러볼게요.
여기 보면 뭐가 있어요? 점이 있잖아요. 또 달리 얘기하면은 만져서 제일 아픈데 여기가 팔꿈치가 다 목자리예요.
아,
아, 여기 엄청 아프죠?
어,
예, 보기만 해도 아프신가 보다.
아,
예, 이렇게 여기를 눌러주면은 이 점을 풀어주는 거예요.
어.
그 점을 빼야 돼요가 아니고 사모님은 여기도 점이 있고 여기도 귀를 두 개 더 뚫었더라고요.
여기도 있어.
그죠?
네, 이게 잘못.
귓구멍을 두 개 뚫었어요. 예, 그러니까 하나만 뚫어도 될 일을 두 개나 뚫었다는 의미 속에는 이쪽으로 순환이 잘 안 되니까 하나 더 뚫어주는 거지. 이해하셨어요? 그러니까 이 자리가 목자리고 머리 자리다. 여기를 만져보면은 유난히 아픈. 여기 지금 보면은 요 자리에 딱 만지니까 알이 백인 것처럼 좁쌀 같은 게 딱 덩어리가 만져져요.
네네.
요 자리가 치료 자리인 거야.
아,
인정사정 하지 말고 눌러주면 되는 거예요. 아셨어요?
너무 네.
그럼 어디가 좋아진다? 요 점이 좋아진다.
아, 아, 진짜요?
점을 빼는 게 능사가 아니고, 그러니까
뒤에가 좋아지는 거예요? 그럼 여기 자주 눌러줘야 되겠네요.
잘 모르면 만져가지고 이렇게 똑같은 힘으로 눌렀을 때 알갱이 같은 게 있잖아요. 덩어리 같은 게 만져지는 거나 또 똑같이 만져도 유난히 더 아픈 자리가 있어요. 그럼 그 자리가 어딜 것이냐?
네.
그 자리를 만져주고, 또 만약에 여기가 주름이 접혀 있어야죠. 이렇게 주름이 접혀 있으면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펴주면 되겠지.
음.
내지는 약간 손이 온기가 있다는 거예요. 기운이 에너지예요. 이걸 어떻게 돼? 살 약간 이렇게 만져서 어떻게 돼? 드라이 뭐 다 이렇게 하듯이 이렇게 약간 펴주거나 자꾸 이렇게 만져주는 것도 좋다. 또 귀가 어떤 분들은 칼귀인 분이 있어요. 이렇게 칼귀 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잡아 당기면 되겠지. 좀 늘어지게. 잡아 당기면 안 되고, 이왕이면 어떻게 돼요? 아, 칼귀가 좀 성격이 예민하고 까칠하다. 그러니까 좀 부처님 귀 좀 닮았으면 좋겠다.
귀는 하나 부었는데
부처님의 공덕을 내 귀에 좀 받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귀는 하나도 안 나오고.
저 칼기인가요? 저 칼기는 아니죠.
아니죠. 예. 그렇게 해서 사모님은 요 라인, 요 부위가 안 좋기 때문에 요 라인에 해당되는 자리를 많이 만져주면은 목자리, 목 어깨, 예, 자라 목자리, 거북 목자리, 예, 또 선생님도 마찬가지고 거기를 해주면은 도움이 되겠죠.
그 자리가 어디예요? 네, 맞아요. 거기가 항상 안 좋아요. 긴장이 잘 돼가지고. 네, 감사합니다.
예, 또 오세요. 예, 모실게요.
안녕히 가세요.